무력 보물순위까지 스무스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국지 보물순위고요. 피처링 무장입니다. 보물순위 갑니다.
이건 순위, 보물은 순위를 못 매겼어요.
어. 삼국지 보물 무력순위 탑텐. 와, 순위 매기기가 쉽지가 않아. 이게 근데 무력입니다. 삼천도. 아, 기령이 이용한 대치도로 무게는 사십팔 킬로그램? 야, 근데 이거 좀 허언 좀 심해. 이때 이때 사람들이 내가 보기엔 남자 키도 백오십 대였을 것 같아.
네, 이때 좀.
아, 진짜.
<laughs>
근데 이걸 들었다는 게 컨텐츠 풍성현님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삼천도 이거 뭐 삼국지 조조들에 했던 무기도 아니야?
네? 네, 좀 게임 이미지를 좀.
자, 삼천도도 많이 봤는데 무력이 그렇게 높았지 않았던 걸로.
네.
자, 그 다음 무기입니다. 참사검, 옥새와 함께 계승되는 정통제위의 상징, 한 고조부 유방의 검이라 한다. 참사검이네요. 검은 내가 보기에는 의천검이 나오지 않을까요? 자, 방천화극입니다. 끝에 자루, 끝에 초승달 모양이 날이 붙어있고 여포가 애용했다. 그죠?
네.
적토마를 타고 방천화극을 휘두르는 여포라고 하면 뭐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그거 되죠.
네, 그렇죠.
어, 찌르기도 편하고 베기도 편한 되게 잘 되어 있는 검, 창이고, 모든 이거는 뭐 무력 수치 같은 건 게임에서밖에 안 나와 있긴 하지만은 무력이 십이 만땅이라고 했을 때 청룡언월도와 장팔사모를 뛰어넘은 무기가 방천화극이죠.
네. 음, 네, 그렇죠.
칠성보도, 조조가 동탁 암살을 위해 왕윤으로부터 받았던 보도, 칠성검이라고 하죠. 칠성검.
네, 그렇죠.
보도가 칠보가 새겨져 있다. 에, 조조가 받아서 이제 죽이려고 했는데 그때 실패했죠.
실패, 거울에 비쳤죠.
거울에 비쳤었습니다.
네.
의천검! 조조가 천공검, 의천검은 다 먹었었어요.
네.
천공검을 어떻게 주웠는지 모르겠는데 천공검과 쌍을 이루는 조조의 검. 의천이란 하늘을 가로지른다는 의미. 검 중에서는 아마 이게 제일 원탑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의천검. 장을대검은 솔직히 후레기다. 장을대검은 소재가 좋지도 않아요. 저 여기 있냐 설마?
<laughs> 아니.
삼 호 장비가 애용한 강철창으로 길이는 십자 열자에 팔척 약 오백사십 센티미터. 실화냐?
네? 아, 근데 중국인들이 이걸 좀 많이 부풀린대요.
아 진짜 어떻게 그, 그 당시에 약간 그 보면은
네. 아마 허언일 거예요, 허언.
백오십 센티미터 아니겠냐? 오 미터는
아, 근데 제가 이게 십자가 삼 미터고요. 팔척이 이백사십이거든요. 이백사십 센티미터.
야 이거면 거의 내가 보기에는 거의 드레스로자 도플라밍고의 부하의 걔 알지? 누군지 알지? 칼 존나 길어지는 애.
네.
근데 이거 네가 잘못 썼어. 삼호가 원래 두 자루가 있습니다.
장팔 삼호요?
장팔 삼호와 그냥 삼호가 있어요. 그냥 삼호는 정보가 쓰던 게 그냥 삼호입니다.
네.
장팔 삼호라고 붙여줘야 됩니다. 예, 그냥 사, 삼호도 있어요. 그냥 삼호. 철등 삼호였나요? 철등 삼호? 있어요. 두 자루가 있습니다. 칠척 삼호가 나왔네요. 이건 같다. 정보가 애용했다는 창. 그죠?
네, 그렇죠.
역시 사, 사스가 원자랄 김보겸. 정보가 애용한 창. 뱀처럼 휘어진 칼날에 지녔다. 채모와 싸울 때 사용을 했다. 정보도 어떻게 보면 황개랑 같이 수군 중에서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충신 중 충신.
네.
칠척 삼호. 오나라를 지킨 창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청강검. 청공검이죠. 청공검. 청홍검. 청공, 천공검. 청강검. 의천검과 쌍을 이루는 보검. 철도 진흙, 철도 진흙과 같이 배웠다. 장판에서 조운이 입수. 그 정도는 여러분 손견의 약간 지휘검이죠.
네.
지휘검. 어, 이 검으로 뭐 싸웠다 그런 건 모르겠는데 지휘할 때 썼던 약간 어떻게 보면 지휘봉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손견이 애용하는 칼, 동탁과의 싸움에서 이 칼을 손에 쥐고 지휘를 맡았다. 뭐 이런 말이 있죠. 자웅일대검, 유비가 지니고 있던 두 자루의 검인데 설명이 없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자웅일대검과 청룡언월도와 이 장팔사모는 이게 대장장이들한테 진짜 긴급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몇 년 동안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응?
네, 맞아요.
진짜 그 어떻게 보면 주몽에서 그 누구죠? 그 강철검 만들었던 게?
모팔모요?
모팔모가 진짜 거의 몇십, 모팔모가 몇십 년 동안 강철검 만들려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자웅일대검 청룡언월도 장팔사모는 어, 섭 이십이 님 감사합니다.
네.
어, 이거 만들어주세요 하고 나서 그냥 한 보름 만에 만들었나? 예. 쌍철극. 아, 전위가 애용하던 창이고요. 무게는 사십팔 킬로그램. 장수군과 싸울 때 호거가 그때 죽었죠? 무게 없었죠.
네.
아, 와, 근데 이거 방천화극 약간 두 개 느낌. 수극은 누구죠? 그게 자루를 짧게 만든 투척용 창, 암살무기다. 투, 아, 투척용 창?
네.
아, 창이라고 암살, 저는 표창인 줄 알았는데 투척용 창이네요. 삼국지 연의에서 손책이나 태사자가 이용했다. 암기라고요, 암기. 빵태훈이네요. 대부, 서왕. 거대한 자루를 지닌 도끼, 서왕이 애용했다. 어우, 근데 이거 무게가 어마어마할 것 같긴 한데요.
네.
철쇠. 철구를 붙인 쇠사슬 감령이 애용했다. 지금 몇 개가 안 나오긴 한데 뭐 유성추도 있고 많아요, 이것저것.
네.
철, 철질려 골타? 창의 일종 철끝에 철심이 무수히 박혀있다. 무릉만왕 사마사가 애용했다. 철질려 골타.
자, 좋습니다. 단극은 뭐냐? 더, 수극, 단극 이런 건 내가 보기엔 보물이 아니라 그냥 이건 보급형 무기 아니냐?
이거 모르세요? 보경인가요?
보급형 무기 아니야? 그냥 아무 때나 만들어서 쓰는 거? 던져서 쓰는 짧은 창, 수리검으로 던져서 공격한다.
그런가요?
전이가 보무기로 사용했다. 이거는 그거지. 넘버원. 청룡 은월도 장, 관우가 애용한 대치도이며 무게는 팔십이 근 사십구 점 이 킬로그램이다. 와, 흰수염이 들었던 무기랑 많이 흡사하죠? 음. 잠깐만, 지금 잠깐 뭐, 어, 내가 일 승 일 무 몇 패지?
일 승 일 무 육 패, 아, 칠, 오 패인가? 육 패인가?
이거 오 패, 오 패. 자, 언월도가 끝이네요. 어떻게 보면 약간 무기 부분은 좀 아쉬웠던 게 약간 좀 정보가, 근데 얻기가 이게 게임에서만 얻기가 쉬운 부분이어서, 게임에서만 얻기 쉬운 부분이어서 약간 조금 그렇긴 했지만, 음, 뭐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내일은 지략가 편도 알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네, 네, 네. 좀 아쉽긴 했.